한 장군의 얼굴이 새겨진 10원짜리 동전. 하지만 이 동전은 실제로는 만들어져선 안 될 금지 주화였습니다. 1983년 조폐공사는 이순신 장군을 도안으로 한 새로운 10원 동전을 시범 제작했지만 정치적 상징성 논란과 시대적 민감성으로 인해 정식 발행 직전에 주조가 전면 취소됩니다. 폐기 지시가 떨어졌고 이 동전은 사라진 줄로만 알았죠. 그런데 놀랍게도 이 동전이 실물로 존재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2003년 일본의 한 화폐 박람회에서 정체불명의 한국 10원 동전이 공개됐고 그 동전에는 이순신 장군의 초상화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. 감정 결과는 충격 그 자체, 위조가 아닌 진짜 조폐공사 실물, 주조품 그리고 역사상 단 3개 이하만 존재할 것으로 추정되는 전설의 금지 동전으로 밝혀졌습니다. 소더비 경매에 출품된 이 동전의 최종 낙찰가는 한화 약 4,300만 원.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동전이 또 한 개 어딘가에 숨어 있을 가능성은 충분하며 발견된다면 그 가치는 훨씬 더 높아질 것이라 예상됩니다. 여러분 혹시 어릴 적 모아두었던 동전들 속에 이순신 장군이 새겨진 그 동전이 있는 건 아닐까요? 이 동전이 진짜라면 여러분은 보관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경매에 내놓으시겠습니까? 댓글로 생각을 들려주세요.